저 오늘 돼지 같은 남편이랑 이혼합니다. 남편이 제 팔을 꽉 잡으며 소리쳤어요.
너 미쳤어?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야?
귀에도 살쪄서 못 들었니? 이혼하자고! 결혼 초 남편은 다정했어요. 퇴근길마다 제가 좋아하는 걸 사오고 우리 공주 오늘 뭐 먹고 싶어? 하던 사람. 근데 임신을 하니 사람이 바뀌었어요. 제가 임신 중독증에 걸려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이나 늘었어요. 남편은 점점 살이 찌는 절 보며 혀를 찼어요.
아무리 임신 중이지만 관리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당신처럼 임신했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살찐 사람 없을 거다.
그 말 정말 상처가 됐어요. 하루하루 남편의 말투가 달라졌어요. 칭찬은 사라지고 지적이 늘었죠. 제가 뭘 먹을 때마다 또 그만 좀 먹어 하던 그 입술. 한때 제 이름을 다정하게 부르던 목소리가 매일 비꼬는 소리로 바뀌었어요. 그래도 저는 믿었어요. 아이 낳고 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거라고. 그 믿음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는 출산 후 단 하루 만에 알게 됐죠. 수술한 곳이 아프고 밤마다 수유에 시달렸죠. 조리원에서도 집으로 돌아와서도 육아에 손 하나 대지 않던 남편은 제 배를 보며 웃었어요.
너 애 낳은 건 맞아? 배가 어째 애 낳고도 그대로냐? 다른 집 엄마들 보면 다 날씬하더라.
국이 끓고 냄비 위로 김이 솟았어요. 내 눈엔 눈물이 맺혔죠. 그날 밤 아기가 울자 남편이 온갖 짜증을 내면서 문을 박차고 나왔어요.
밥 잘 먹는 것처럼 애도 좀 잘 보면 안 돼? 나 내일 출근해야 한다고!
그때 알았어요. 아, 이 사람은 내가 아닌 내 겉껍질이 중요한 사람이구나. 이런 사람은 가장으로서 자격이 없다. 남편은 매일 누군가와 나를 비교했어요.
민수 아내 봐. 둘째 낳고도 허리 그대로야.
그렇다고 해서 제가 운동할 시간을 달라고 하면 비아냥대기만 했습니다. 나도 운동하고 싶어. 애 좀 봐줘.
허, 그건 엄마 몫이지. 너 이 사람 알아? 애가 셋인데 완전 날씬해. 애 셋 보면서 매일 꾸준히 홈트한대. 근데 넌 맨날 핑계냐?
그는 더 이상 말할 가치도 없다는 듯 티비 볼륨을 높였습니다. 전 그때 남편이 야식을 먹고 방치해둔 식탁을 닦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 현타가 오고 손끝이 떨렸죠. 남편은 저녁 열 시만 되면 야식을 꼭 먹었어요. 그날도 테이블엔 치킨박스랑 반쯤 빈 맥주캔이 널려 있었죠. 기름 냄새가 공기 위에 눌러앉은 듯 무거웠어요. 남편은 다리를 벌리고 의자에 기대 앉았어요. 하얀 티셔츠는 배에 끼어 올라가 있었고 손엔 닭다리가 들려 있었죠. 그가 맥주를 꿀꺽 삼키더니 말했어요.
이야, 진짜 너 보기 답답하다. 살 좀 빼라. 내 친구 부인들은 애 낳고도 다 날씬하던데.
닭다리를 뜯으면서 손가락을 쪽쪽 빨았어요. 그 기름 묻은 손으로 리모컨을 잡고 티비를 켰죠.
운동 좀 해. 요즘은 다들 애 키워도 몸매 유지하더라. 너 예전처럼 살 빼면 진짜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맥주 거품이 입가에 묻은 채 그는 내 배를 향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웃음이 났어요. 자기 몸은 거들떠도 안 보면서 내 살만 문제래. 남편의 막말은 다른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난 설날 시댁 식구들 모인 자리, 남편이 입에 갈비를 우겨넣고는 말했어요.
우리 집사람 요즘 살이 너무 찐 것 같지 않아요?
사람들이 피식 웃었죠. 그리고 한마디 더.
진짜 돼지 아닐까요? 조금 있으면 굴러다닐 것 같아요. 집에서도 틈만 나면 먹고 있는데 진짜.
공기가 멎었어요. 수저를 내려놨죠. 이날 결심했습니다. 끝을 내기로. 거울 앞, 늘어진 몸, 부은 얼굴. 그걸 보며 중얼거렸어요. 미안해. 내가 널 미워했구나. 이젠 나를 위해 살자. 그날부터 혹독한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체중을 재고 식단을 했습니다. 엄마에게 부탁해 아이를 맡기고 일주일에 두 번씩은 동네 헬스장에 가 운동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틈틈이 빨래 널며 런지, 아기 안고 스쿼트 등 아무리 아파도 하루 삼십 분은 꼬박꼬박 운동했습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변했어요. 살이 빠지면서 얼굴선이 돌아오자 남편이 웃었어요.
역시 내가 잔소리한 덕이지? 그래, 당신은 원래 예뻤다니까.
그제서야 남편은 저를 사람으로 봐주기 시작했어요. 살이 쪘을 땐 근처에도 오기 싫어하던 사람이 둘째를 갖자며 스킨십을 해왔어요. 올라오는 혐오감을 누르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벼르던 디데이가 되었습니다. 이번 추석 역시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남편이 제 옆에 앉아선 팔을 툭 두드렸죠.
우리 여보, 요즘 너무 예뻐졌어.
그는 웃으며 어른들이 다 있는 자리에서 제 어깨를 감싸 안았죠. 그때 시누이 가족이 도착했어요. 오랜만이다. 시누이는 오랜 시간 임신을 준비하다 이번에 시험관으로 아이를 가지게 되었어요. 헐렁한 원피스 아래로 배가 살짝 불룩한 게 보였어요. 모두가 그걸 보고 축하했어요.
이제 곧 삼촌 되는 거네.
이후 다 함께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기어이 사단이 났습니다. 술이 들어가 알딸딸해진 남편은 사리 분별을 못하는 듯 했죠. 남편은 시누이를 빤히 보더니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어요.
야, 너도 이제 운동 좀 해. 임신했다고 누워만 있으면 안 된다.
시누이가 머쓱하게 웃었어요.
요즘도 입덧이 심해서 그래. 잠깐이라도 안 먹으면 속이 미식거려서 죽겠어.
남편은 어이없다는 듯 웃으며 말했다.
참나, 입덧은 무슨 핑계 좀 대지 마. 그냥 네가 먹고 싶은 거잖아. 우리 와이프 봐봐. 애 낳고도 살 하나 안 쪘잖아. 그거 다 의지부족이라니까?
공기가 천천히 식는 느낌이었죠. 시누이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숙였어요. 말을 마친 남편은 절 보며 씩 웃어 보였죠. 그의 입가엔 자랑스러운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그 미소가 참 가증스러웠어요. 같은 말을 나한테도 그렇게 했었지. 식탁엔 웃음이 끊겼고 시누이가 훌쩍거리는 소리가 났어요. 남편은 왜 우냐는 듯 시누이를 쳐다봤죠. 그때 알았어요. 오늘 이 사람의 진짜 얼굴을 보여줄 때가 됐다는 걸? 전 진짜 모두가 다 들으라는 듯 엄청 웃었어요. 말 그대로 박장대소였죠. 모두의 시선이 모였어요. 이 사람이 하는 말 다 들으셨죠? 저 사람 저한테 돼지처럼 굴지 말라 했어요. 임신 중독증 때문에 살쪘을 때도 겨우 출산을 한 후에도 사람들 앞에서도요. 남편이 어리둥절하게 물었어요.
그 말이 왜 나와? 지금 그래서 살 뺐잖아. 내 덕분이지.
헛소리하지 마. 그건 내 인격만 깎아내렸을 뿐이야. 고개를 돌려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신 시부모님께 이야기 드렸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 이 사람이랑 못 살겠으니 반품할게요. 남편이 벌떡 일어나 소리쳤어요.
여보, 그게 무슨 소리야?
귀에도 살쪄서 못 들었니? 이혼하자고. 당신 내가 예전처럼 살 빼면 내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준다며. 내가 원하는 건 당신이랑 갈라서는 거야. 알겠어?
내가 언제? 그리고 다 내 덕분에 예뻐졌는데 이제 와서 그건 아니지.
웃기지 마. 네가 나 살 뺄 때 도와준 게 뭐 있어? 너 맨날 열 시만 되면 야식 먹었지. 같이 먹으려고 하면 그러니까 살찌는 거라고 구박했어. 그래놓고 뻔뻔하게 넌 끝까지 다 먹었어. 온 집안에 냄새 다 풍기고 치우지도 않았지. 그래서 네 원대로 살 빼게 운동할 테니 아이 좀 봐달라고 했을 땐 뭐라고 했어. 그건 엄마 몫이라며. 네 일 아니라고 모르세 했잖아. 내가 살 뺀 건 다 내 노력 때문이야. 네가 기여한 건 단 한 톨도 없단 뜻이야. 고개를 돌려 벙쪄 있는 서방님을 쳐다봤습니다. 서방님도 정신 차려요. 이 인간처럼 반품당하기 싫으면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와이프가 그런 소리 듣고 있는데 기분 안 나빠요? 왜 가만히 있어요? 모든 것을 다 털어놓자 마음에 쌓인 원한이 싹 씻긴 듯 내려갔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엄마랑 집에 가자. 뒤도 안 돌아보고 아이와 함께 그 집을 나왔죠. 이제 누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나를 증명하려고 살을 뺀 게 아니라 다시 내 삶을 살기 위해 뺀 거니까요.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그 집은 더 이상 내 집이 아니었고 그 사람은 더 이상 남편이 아니었으니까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현실 이야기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누군가에겐 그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